안녕하세요. 25살 윤석기입니다. 현재 대학생이고 연구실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해외 논문이나 서적들을 참고할 일이 많아지면서 영어 공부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토익 성적이 있으면 취업할 때도 유리한 점이 있어서 토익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토익 시험을 봤을 때 590점이었고 파고다 강남학원에서 토닥토익 수업을 듣고 845점을 받았습니다. 수강 후기나 커리큘럼들을 비교해 봤을 때 강의 퀄리티나 시스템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LC 황경진 선생님의 수업에서는 음원 파일 들려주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집중을 해야 되는지, 어느 부분에서 연음이 되는지 배우다 보니 전에 비해 LC가 잘 들렸습니다. 해당 유형에 대한 접근법도 알려주시기 때문에 문제를 못 들었더라도 실제 시험에서 당황하지 않고 잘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RC 홍순인 선생님은 역방향으로 문제를 풀어가며 설명을 해주셔서 이해하기 더 좋았습니다. 최신 경향의 문제들을 시간 안에 풀려고 노력하고 수업 시간에 핵심 유형들의 설명을 듣다 보니 유형 자체에 익숙해져서 실제 시험을 볼 때 빠르게 풀 수 있었습니다. 기초적인 내용부터 공부 방법까지 잡아주시기 때문에 낮은 토익 성적이 고민이거나 토익이 처음이라면 선생님들을 믿고 강의와 과제들을 착실히 해나가면 토익 고득점자가 된 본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를 직접 겪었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